사랑하고 존경하는 송파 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강석 송파구청장 국민의힘 예비후보입니다. 오늘 우리 당에서 송파구청장으로 출마할 후보를 결정하는 경선 대상자 4명을 발표를 했습니다. 종전과 다르게 이는 우리 송파구청장을 우리 구민들의 힘으로 뽑아달라는 국민적 여망과 우리 당원 동지들의 의지를 반영한 처사가 되겠습니다. 네 분 모두 훌륭한 경력을 가진 분들입니다. 시의원으로 또 청년 변호사로 또 저 같은 경우는 서울시의 공직자로 오랜 시간 일해온 그런 분들입니다. 아주 공정하고 철저한 경선을 통해서 우리 구민들이 원하는 바로 그 구청장 후보가 선발이 되고 또 우리 당원 동지들과 또 우리 당을 지지하는 우리 송파 구민들의 뜻에 따라서 우리 송파구청장 다시 우리 당으로 찾아올 수 있기를 혼신의 노력을 다 하겠습니다. 저는 송파구청장으로 출마를 선언을 하면서 우리 송파구를 대한민국 최고의 도시로 만들겠다는 12대 공약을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먼저 우리 송파구의 가장 큰 현안인 재개발 재건축을 가장 신속하게 추진하는 그러한 구청장이 되겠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과거에 서울시의 주택기획과장을 하면서 송파구의 지금 명품 아파트인 리센츠나 엘스 또 파크리오 그러한 그 아파트들의 재건축을 직접 추진하고 시행하고 결과를 내놓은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지금 70여 개 군데에 우리 재개발 재건축이 추진되고 있는 송파구청에 제가 할 수 있는 가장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일 중에 하나이고 또 우리 송파구를 그야말로 최고의 주거 환경을 가지는 최고의 명품 도시로 만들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 송파구청을 그야말로 행정의 새바람을 불러일으켜서 우리 공직자들이 전부 신명이 나서 일하고 또 우리 주민들이 반드시 받아야 될 행정 서비스를 필요할 때 언제든지 신속하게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송파구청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또 역점적으로 추진할 12대 공약에 더한 또 하나의 담대한 약속은 저는 우리 송파구의 얼굴인 송파대로, 이 송파대로를 그야말로 초현대적인, 즉 강남의 테헤란로를 완전히 능가하고 샹젤리제 거리가 될 수 있는 그러한 세계적인 명물의 그 가로로 만들고자 합니다. 지금 좀 어둡고 또 상권이 좀 떨어진 이 송파대로를 그야말로 밝고 환하고 또 젊은이와 외국인들이 전부 찾아와서 그 활기와 생명이 넘치는 그러한 송파대로로 만들어서 우리 송파의 얼굴로 만들겠습니다.
과거에 저는 행정고시로 공직에 들어와서 오랫동안 도시행정을 해왔습니다. 도시행정이야말로 제가 누구보다 잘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노하우와 또 과거에 서울시에서 우리 오세훈 시장과 제가 부구청장, 주택과장, 또 각 인재개발원장 등 여러 자리에서 같이 호흡을 맞춘 경험이 있습니다. 이제 민선 8기 오세훈 시장께서 또 시장이 되시면은 저는 또 다시 구청장으로 호흡을 맞춰서 서울시의 지원을 받고 또 중앙정부의 지원을 받아서 송파를 그야말로 큰 도시로, 세계적인 도시뿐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의 강남 지역을 능가 강남의 최고의 도시로 그렇게 만들고자 합니다. 우리 송파 굉장히 큰 도시입니다. 물경 인구가 66만에 이르고 있고 또 예산이 1조가 넘는 두 개 구청의 하나입니다. 1조 1천억의 예산을 가지고 있고 또 우리 송파구의 직원이 무려 2,000명이 되는 그런 대단한 자리입니다. 거기에서 이러한 조직이 최대한의 성과를 내서 가장 효율적으로 일이 진행이 돼서 우리 송파구의 주민들이 그야말로 완벽한 행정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신바람 나는 행정을 제가 이루어내겠습니다. 우리 모쪼록 우리 송파 구민 여러분, 이번 기회에 구청장을 제대로 일하는 구청장을 뽑아주셔서 우리 구에 엄청난 세금을 시와 구와 정부에 내는 우리 납세자, 우리 구민 여러분들이 그에 걸맞는 대접을 우리 구행정 서비스로부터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되기를 저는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혼신의 노력을 다해서 우리 주민 여러분들의 선택을 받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앞으로 잘 살펴보아 주시고 제대로 된 후보라고 생각되시면은 반드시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